원진 레터들 있네요 그거 네 초크 여기! 오픈 더 초크! 오픈 더 초크! 노 홀드! 없어 할까요? 아니요 안 할까요 제가 요시 맘머스 순! 맘머스 순! 워킹 노스 워킹 노스 에브리온 워킹 노스 이스트 저희 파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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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가요 엉덩이부터 노스로 가요 엉덩이부터 노스 헤드는 S로 두고 엉덩이부터 노스로 가요 워킹 노스 워킹 노스 워킹 노스 건너오면 말해줘요. 홀드 홀드. 건너오면 말해줘요. 반보는. 저희 더 더. 브롤 파티 노시스로 가고 저희 홀드 여기서 홀드. 이제 슬슬 건너와요. 네, 저희 S로 갈게요. 아직 아직. 반 보고 있어요. 한명 안으로 넣어놓고요. 스프레더 스프레더 스프레더. 캐치해 저거. 캐치해. 실수 캐치해요. 탱커들. 홀쟤, 마이 파리. 오, 사, 삼, 이 오니 마이 파리. 오니 마이 파리. 오니 마이 파리. 이거 죽여요. 아주이요 어, 균수도 쿨톡 받았다, 왼쪽에. 측에요. 측에요. 요요안 넘어와요. 네. 근데 도는 거 같은데 블랙 방향이? 네. 저희 워킹 사우스웨스트, 워킹 사우스스트한 명만 이쪽 네, 김네 네, 네, 여러분, 그냥 달려가시오 왼쪽으로. 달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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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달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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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 노스스 인사이드로 들어으세요 저희 오른쪽 밑에 달려요. 님들 낙 나찾았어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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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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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e z i m a Bezima, b e z 빼지마 빼지마 어 Ok. Inside t 파포션파포션 파포션 e the KW. Top and d o KW. t w n KW. Iron bomb. Iron bomb. Iron b o m 에 i r o 스 bomb. Iron bomb. i 트 워킹 노스 m b i r o 스 bomb. i 스 o n b o m 스 Iron 미 온더초5 4 3 2온도온도온도 나이스 스프레이도 하고 됐세요 휘리 휘리 이 이스트 받아요 이스트 온도청, 왠도청, 네. 왠도청, 네. 워킹 웨스트 온도트 웨스트 네! 스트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웨스트랑 웨스트 웨스트 스트 웨스트 웨스 웨스트 웨스 웨스트 웨스트 스트스트웨도트웨스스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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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 온도 웨스트 웨스트 웨스 온도 스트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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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지 웨스트 웨지 나이스. 이제 턴턴으로. 패닉 기지에서 저리 라 저리 까라, 까라, 까라. 커드에 넘까지 넘어와. 어떻게 할지 아, 넘어와 테커. 아, 아. 워터브릿지 넘어가 생명이 써요. 워터브릿지. 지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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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이넘어 워터브릿지 넘어서 힐 주세요. 잘돼 있어. 잘 들어와. 워터브릿지 넘어서 힐 주세요. 여분 오, 체크다. 막는다. 마무리 게이지. 인사이드 오. 자, 3, 2, 인사이드인사이드인사이드좀 힐이 안 오. 딜랍 해야 돼요, 우리. 스하고안정화요 우리도 좀 많이 터짐 안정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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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웠어 아니, 싸웠어 방, 싸웠어 위치하고 불태워 불태워 집중해 집중해 힐러들 집중해줘 나 죽었다 잠깐만 힐좀 나이스 안 죽었다 씨X 힐러가 뒤에 많이 밀려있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힐좀더 줘봐요 어, 어. 힐 나왔어힐좀힐좀 힐좀 줘요 힐좀 줘요 힐좀 줘요, 줘요 힐러분들 힐좀 줘요 여러분 홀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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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이스트 노스 이스트 샬롯 5 4 3 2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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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체력 반 칸이다 지금 나 체력 반 칸이다 힐러들 내 머리 위에 힐 줘요 나힐 체력 힐 이게 첫 등차이죠 로로로 갈아줘요 로 이거 다 갈면 된다. 나 같은데 방칸이라고 힐 달라고 힐. 죽은 사람들 빨리 와요. 오케이 여섯 웨스트 왼쪽 밑으로 왼쪽 밑으로 왼쪽 밑으로 브로링브로링 브로링. 이거 갈면 이겨요 니들 왼쪽 밑으로 달려요 달려 달려 왼쪽 밑으로 달려 사우스로 달려 사우스로 달려 쿨 있는 모든 딜러들쿨 있는 모든 딜러들 웨, 웨스트 야끼 오사나 마디게지 이 마디게지 이 마디게지 마디게지 마디게이지 마디 풀푸시, 풀푸시, 브롤링브롤링브롤링브많링 브러링, 브지링브롤링브롤링브롤링 우리도 브이링 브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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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롤링 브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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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러링브힐링 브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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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힐링 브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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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웨스트, 노스러스트러링 브러링, 러러 이긴 기지 바로 들어올 거예요. 스스드 좋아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이기고 있어요, 이기고 있어요. 죽은 사람 빨리, 빨리 와주세요. 죽은 사람 빨리 와주세요. 줄이 깔고 버텨. 팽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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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저희 2 8랩이고 얘는 33랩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훨씬. 네. 여러분, 나 찾아요, 네. 네. 나 찾아요. 인사이드, 인사이드 스트는 지금 스트웨스이트웨트웨트웨트 여러분 스프레드 한번 할게요. 와 이거 리게 왜 이렇게 빠르냐 얘들. 플스프레드 플스프레드. 이거 어, 좋았는데 이거.